안녕하세요, 친호랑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맵은 발로란트 마지막 맵 헤이븐입니다. 앞서 설명드렸던 바인드나 스플릿 맵과는 다르게 공격 지점 혹은 수비 지점이 세 가지가 있다는 게 큰 특징인 맵인데요. 오늘도 사설은 빼고 간략히 설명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우선 A 공격입니다. A 공격 입장에서 조심할 점은 A 긴길, 수비팀 입장에서 앞서 먼저 뛰쳐나와 A 긴길을 커버하는 경우 혹은 A 짧은 길에서 숨어있는 적이 있을 수 있죠. 다만 A 짧은 길 같은 경우에는 공격팀 바이퍼 입장에서는 무언가를 만들어내기 어렵습니다. 짧은 길 자체가 건물 내부 안에 있다 보니 독장막 같은 경우에 깔기가 매우 어려운 부분도 있고 독연막을 쓰기에도 각도가 많이 안 나오는 부분이 있고요. 그래서 A 긴길 혹은 A 긴길을 먹었을 때 A 긴길에서 만들어내는 A 지점을 장악하는 독장막과 독연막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. 우선은 A 긴길을 푸시할 때 힘을 실는 독연막 하나 먼저 보여드릴게요. 우선 시작 지점 오른쪽에 보시면 항아리가 하나 있는데 항아리 왼쪽에 서신 다음에 이쪽 나무 끝자락 두 번째 나무까지죠. 두 번째 나무까지 끝자락에 에임을 두시고 던져주시면은 A long에 막히는 모습이고요. 이 독연막의 장점은 공격팀 입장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구슬을 먹고 나올 수도 있다는 점. 다만 수비팀 입장에서도 구슬 먹는 소리가 난다 라고 하면 사실 독연막이 이렇게 켜져 있어도 잘못 맞으면 골로 갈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구슬 먹는 타이밍은 본인 기량에 맞춰서 잘 먹어주시길 바랍니다. 두 번째는 A롱과 A 지점 일부를 막는 독장막입니다. 이 독장막 같은 경우에는 이 두 번째 계단 위에 올라오신 다음에 A 지점을 바라보시고 어디서 쓰셔도 문제없이 깔리는데요. 다만 A 지점이 넓고 선택할 수 있는 독장막에 여러가지 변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면 A 지점을 이런 식으로 막고 진행을 할 수도 있고 혹은 A 연결부를 일부 막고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. 이거는 게임을 진행하시면서 개개인 바이퍼의 선택과 집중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같은 팀과 많은 상의와 논의를 하신 다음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독장막을 설치하게 되면요. 이 독장막의 기본적인 이점 하나는 A롱에서 전진 수비하는 수비팀을 무시하고 A숏, 통칭 A 짧은 길을 들어갈 수 있다라는 장점이 하나 있고요. 이 독장막은 A 지점을 수비하러 오는 수비팀 입장에 시야를 가려주기도 합니다. 만약 A롱을 통해 공격하는 팀원이 있다면 팀원 입장에서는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겠죠. 다음은 A롱이 깨끗하게 클리어 됐을 때인데요. 이때에도 마찬가지로 이 지점에서 독장막을 어떤 각도로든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같은 팀에 오멘이나 브림스톤이 없어서 A 지점 top, A top, 통칭 A heaven을 막는 게 어렵다면 바이퍼도 그 역할을 해줄 수는 있습니다. 다만 이 방법의 경우 추천드리지 않는데요. 그 이유는 뒤에 설명을 드리고 일단 방법 먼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. 우선 A롱이 깨끗이 클리어 됐다는 전제하에 이 포대 위로 그리고 이 돌계단 위로 올라가 주신 다음 에임을 최하단, 그러면 이 최하단에 위치한 에임이 이 줄 맨 끝에 위치해 있을 때 고개를 돌려주시면 앞에 불타는 탑이 하나 보이시는데 여기 위에 보시면 살짝 흰색 하얀 선이 보이실 거예요. 이 하얀 선을 가로선으로 둔 다음 이 지붕 꼭지점을 기준으로 세로 기준점을 세운 다음 이 가로 세로 기준점이 만나는 이 부분, 이곳을 기준으로 두고 점프 투척을 진행을 해주시면 공격팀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헤븐을 가릴 수 있습니다. 이 헤븐을 가리는 연막과 아까 A롱 혹은 A 정원에서 시작하는 독장막 각도를 활용해서 A 지점을 깨끗이 클리어할 수 있고요. 이런 식으로 공격팀은 오른쪽 구석 낚시 자리와 안쪽에 A에서 수비하고 있던 수비팀만 케어하면 되고요. 이 독장막의 위치가 좀 애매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깔린 이유가 이 독장막이 너무 앞에 깔리게 되면 A 짧은 길을 통해 공격하는 공격팀이 공격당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이 박스를 가로질러서 설치를 한 거고요. 개인 혹은 팀원의 성향에 맞춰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이 낚시 자리를 샷으로 케어해야 된다고 이야기 드렸는데 이 자리가 샷건이 위치하고 있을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해요. 그래서 샷건이 만약에 부담된다고 하시면은 이 위치, 이 위치에 서신 다음 지붕을 보시면은 여기 살짝 움푹 들어간 다음 오른쪽에 쭉 이어지는 이 처마자락이 보이실 거예요. 이 처마자락 가운데 에임을 두시고 던져주시면 이런 식으로 구석자리가 침범당합니다. 이렇게 침범당한 적은 체력이 다른 채로 이 위치에 서 있거나 도망가려다가 공격팀한테 맞는 상황이 그려질 수 있고요. 다음은 아까 헤븐을 가렸던 독연막 같은 경우에 위치가 이쪽에 고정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. 이 돌 뒤에서 헤븐을 가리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게요. 우선 이 돌벽 기둥의 이 지점, 이 낚시 자리에서 저를 공격할 수 없을 만큼만 숨어주신 다음에 각도를 맞춥니다. 이 각도는 여기 보시면 이 돌벽 위에 전구가 하나 있는데 이 전구 이렇게 절반 정도 가릴 수 있게 만들고 제 몸 자체는 이 벽에 딱 달라붙어 있으면 돼요. 그리고 이 전구 살짝 오른쪽 돌 살짝 위에 던져주세요. 만약에 전구를 기준으로 스킬을 던지면 이런 식으로 튕겨 나오기 때문에 이 점 주의해서 던져주셔야 합니다. 아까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돌 살짝 위, 전구 살짝 오른쪽에다가 던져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헤븐을 가릴 수 있는 각도가 나옵니다. 실제 수비팀 입장입니다. 수비팀의 경우 이쪽 살짝 보이기는 하나 공격팀이 이미 A를 장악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쉽게 들어오기 어렵고요. 헤븐에 깔리게 되는 독연막은 굉장히 효과적인 시야 가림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자리도 바인드 맵처럼 번외가 하나 있는데요. 실제 상황에서 쓰기는 어려운데 쓸 수만 있다면 굉장한 효과를 볼 수 있는 장막이기 때문에 설명을 드릴게요. 우선 이 구석자리에 자리를 안착을 합니다. 그리고 에임은 조금 더 정확한 설명을 위해 오퍼레이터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. 에임은 이 처맛자락 바로 위 살짝 튀어나와 있는 나뭇잎이 하나 있어요. 이 나뭇잎 어디에든 에임을 두시고 독연막을 든 다음 던져주시면 어디에 설치가 된 걸까요? 가보시면 이런 식으로 적군의 다리가 먼저 보이는 독연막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적군 입장에서는 시야가 이런 식으로 구성되기 때문에 공격하기 정말 까다롭습니다. 이미 몸이 다 나왔죠? 공격팀 입장에서 공격하기 편하게. 대신 이 위치는 라이플을 들고 있다면 정확한 에임을 잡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많은 연습을 하신 다음 이 자리까지 안착을 할 수 있다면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사실 이 자리를 바이퍼가 만들기 위해서 헤븐을 먹는 연막은 바이퍼가 아니라 같은 팀 내에 오멘 혹은 브림스톤이 있다면 그분들께 부탁을 드리는 걸 고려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B 공격입니다. 우선 B 중앙을 정확히 막는 연막 보여드리겠습니다. 위치의 경우 A팀 베이스 오른쪽 길목 왼쪽 벽에 붙어주신 다음 이 나무가 보이는 위치에 서주세요. 그리고 이 나무가 사라질 만큼 앞으로 움직여 주신 다음에 던져주시면 이런 식으로 가운데에 정확하게 들어가는 독연막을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독연막이 깔렸을 때 독장막으로 한쪽을 완벽히 틀어막고 게임을 진행할 수도 있고요. 혹은 저 뒤에 낚시자리를 이런 식으로 진입하시기 전에 뱀이빨로 이 뒤에 낚시자리까지 케어하실 수 있고요. 이제 자주 있는 모양이긴 한데요. 이쪽에 세이지가 방벽으로, 얼음 방벽으로 길을 완전히 막아섰다 라고 하면 이쪽에서 저희가 공격당할 부분은 없잖아요. 위에 제트나 세이지가 올라가 있는 게 아닌 이상. 이럴 때에 만들 수 있는 독연막입니다. 우선 위치가 윈도우 아래까지 내려와서 뿌리는 장막이기 때문에 실전에서 사용하는 각은 많이 안 나올 건데 설치만 되면 효과가 좋은 편이라 설명을 드릴게요. 위치는 창문에 내려오신 다음 맨 하단에 들벽 타일 크게 튀어나와 있는 것 왼쪽 위 중앙, 이 중앙에 에임을 두시고 에임을 위로 올려주세요. 맨 오른쪽에 있는 천이 하나 보이실 건데 이 천 왼쪽 아래 에임을 두시고 던져주세요. 이 위치의 장점은 케어하러 오는 적군을 먼저 볼 수 있다라는 장점이 하나 있고요. 여기 보시면 B에 들어왔을 때 A를 연결하는 입구 위쪽과 C를 연결하는 입구 쪽 위에 또 틈이 하나 있어요. 저 위치에 설치를 하기 위해서는 이쪽 구석에 자리를 잡으신 다음에 우선 이 형광등 맨 끝자리에 자리를 위치하신 다음 에임을 위로 올려주세요. 천장에 달린 철판이 하나 보이실 건데 툭 튀어나와 있는 선 같은 모양이 하나 있어요. 이 선에 에임을 더 주시고 던져주시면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됩니다. 이 위치는 마찬가지로 A에서 케어하러 오는 적들 다리를 먼저 볼 수 있는 연막이 설치가 되고요. B 침입을 확인하고 달려오는 수비팀 입장에서는 독연막이 이런 식으로 구성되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대기하고 있는 공격팀은 위험할 수 있으나 이 바깥쪽에서 대기하고 있는 공격팀은 안전하게 적군을 케어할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. 그리고 또한 C, C에서 케어하러 오는 적이 다수 있다 라고 하시면 위치는 이 낚시자리, 이 낚시자리 위에 올라가 주신 다음에 이 동그란 장식물을 반으로 갈랐을 때에 에임을 두고 위에 형광등 중앙까지 에임을 끌어올려 줍니다. 이 상태에서 독연막을 던져주시면 이 독연막도 마찬가지로 들어오는 적군의 다리를 먼저 볼 수 있다라는 장점, 급하게 케어하러 오는 적은 좌우 모두 막혀 있다는 장점까지 있습니다. 다음은 C 공격인데요. C 공격의 경우 많이 알려져 있는 방법이죠. C 지점에 큰 엄폐물을 가운데에 두고 독장막을 깔아줬을 때의 이점은 공격팀이 C long을 뚫고 안전히 이쪽까지 안착을 했다면 이 독장막 뒤에서 안전히 스파이크를 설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C 창문에서 방어하던 수비팀이 급히 내려와 C 숏을 뚫고 수비하러 오기에도 굉장히 답답한 모양새가 보여지게 됩니다. 독장막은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요. 다음은 독연막 활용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의 위치는 이 구석자리 피킹을 하시고 에임은 이 툭 튀어나와 있는 인테리어 위로 쭉 올리시면 또 툭 튀어나와 있는 인테리어가 있는데 왼쪽 공간, 이 비어있는 공간에 에임을 두시고 독연막 스킬을 장전, 점프 투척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C 사이트 엄폐물 위쪽에 독연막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. 수비팀 입장에서는 이 위에서는 도저히 공격하는 공격팀을 볼 수가 없고요. 두 번째 방법의 위치는 이 예쁘게 핀 꽃 사이로 에임을 더 주신 다음에 에임은 이쪽에 보이시는 돌기둥, 이 돌기둥을 가로 기준점이라고 봐주세요. 저 가로 기준점을 두고 에임은 하늘 가운데에 두고 던져주시면 이런 식으로 엄폐물 뒤에서 C롱을 째고 있는 수비팀의 시야를 가릴 수 있습니다. 수비팀은 이 뒤쪽에서 C롱을 짤 수가 없게 되고요. 다만 이 큰 박스 위에서 짤 수는 있게 됩니다. 바이퍼의 C공략에 있어서 독연막은 택 일입니다. 이쪽 C롱에다가 뿌리거나 이 박스 위에 안착시켜서 공격하거나, 이것 또한 상황에 따라 바이퍼의 선택이 중요한 순간입니다. 다음은 뱀이빨입니다. 뱀이빨의 경우 나무와 돌벽 이 사이의 경계선을 기준점으로 두고 상단으로 에임을 두시면 이쪽 중간에 툭 튀어나와 있는 천장을 보실 수 있어요. 이 천장 가운데 에임을 두고 살짝 왼쪽 아래로 에임을 끌고 옵니다. 던져주시면 이런 식으로 깔 수도 있습니다. 다음은 A 수비입니다. A 수비에서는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있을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는 A long을 막는 방법은 가능하시면 구매 단계, 현재 이 상태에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이유인즉슨 이런 식으로 설치를 진행할 건데 이때 한 번에 설치를 못하고 이런 식으로요. 근데 이게 실제 게임 중에서 이런 식으로 실패하게 되면 주었을 때 재설치 쿨 타임이 발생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바이퍼가 A long을 막게 됐다면 구매 단계에서 이쪽 부분에 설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곳을 설치하는 방법은 이 길 가운데 오른쪽쯤에 쓰신 다음에 틈을 보고 점프 우클릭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설치가 돼요. 이 설치 위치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모두 가능하오니 바이퍼 개개인 취향에 맞추어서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에 설치된 독연막은 사실 일 층에 있는 상황에서는 크게 효과를 보기는 어렵습니다. 이렇게 설치가 되어도 적군 입장에서 몇 걸음 나오지 않아서 제 위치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몇 걸음 나오지 않았지만 수비팀이 일 층에 있다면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시야가 확보가 됩니다. 대신 이 독연막은 A탑, A heaven에서 쬐고 있는 경우 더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적군의 다리를 마찬가지로 먼저 확인할 수 있고요. 공격팀 입장에서는 여기까지 나와도 A heaven이 안 보이고 여기까지 나와야 구석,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서 몸이 아예 노출이 될 때까지 와 주어야 A heaven에 적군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. 다음은 A 숏입니다. 이게 커스텀이라서 보이진 않는데 여기 파란색 장막 쳐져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맨 앞으로 가면 걸려요. 이때 구석자리로 들어가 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툭 튀어나와 있는 마름모 보이시죠? 이 마름모 끝자리에 에임을 둬줍니다. 그리고 점프 우클릭 해주시면 이 위치에 설치가 되는데요. 이 지점의 설치는 당연히 적군의 다리가 먼저 보인다는 장점이 하나 있고요. 다만 너무 나가시면 이렇게 적군이 수비를 먼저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쪽 자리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이 위치는 적군팀이 이쪽은 충분히 볼 수 있으므로 이 앞쪽, 이 안쪽에 위치했을 때 효과적인 연막이 되겠습니다. 혹은 A숏을 적군이 올라오기 전에 해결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쪽 박스 앞에 서주세요. 에임을 이 네모 판자 중앙 살짝 위에 에임을 두고 던져주시면 이런 식으로 설치가 완료가 돼요. 이 위치는 마찬가지로 적군의 다리를 먼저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이 위치의 경우 적군이 절대 A숏 앞에 어떤 수비팀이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다만 이 위치에 설치하는 데까지 방금 설명드렸던 에임의 위치는 조금 연습이 필요합니다. 다음은 B 작은 방입니다. B 작은 방의 경우 피킹 자리는 명확합니다. 여기에 보시면 색깔이 다른 타일이 하나 있는데 이 타일 왼편 정중앙에 두고 벽을 등져 반대편을 바라주세요. 다만 이 공간에 에임을 두는 위치가 굉장히 굉장히 세밀해야 합니다. 정면에 보시면은 반으로 갈려진 중앙에 있는 네모가 보이실 거예요. 이 네모 에임을 아주 살짝 내려줍니다. 이 색깔이 바뀌기 전 아주 살짝 위에 에임을 두고 독 연막을 던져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는데요. 이 위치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적군의 다리를 먼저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공격팀 입장에서 수비팀이 이쪽에 피킹하는 거는 바깥쪽에서 미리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자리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다만 그 외에 이쪽 공간, 작은 창문 공간, 그리고 숏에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위치까지 모두 유효한 자리가 될 수 있으니 이 공간에 대한 에임 연습은 미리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C인데요. C의 경우 독연막 스킬 자체를 추천드리질 못하겠어요. 이유인즉슨 이 C롱을 뚫기 위해서 공격팀이 투자해야 될 스킬이 많은데 독연막 스킬은 어떻게 사용을 하더라도 적군을 도와주는 모양새가 많이 만들어지더라고요. 그래도 일단 설명은 드리지만 헤이븐에 걸렸을 때 바이퍼는 수비팀 입장에서 C는 가능하면 보지 않는 게 좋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이쪽 박스 구석으로 몸을 숨겨주신 다음에 이 동그라미 나팔 모양 인테리어 사이로 던져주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 정가운데 에임을 두고 설치를 하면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는데, 이 위치는 들어오는 적군을 이렇게 다리를 먼저 보고 쏠 수 있다는 장점, 혹은 이쪽 낚시 자리에서 적군의 다리를 먼저 보고 사격할 수 있다는 장점, 공격팀 입장에서 C 사이트에 있는 이 큰 박스 위에 어떤 적이 있는지 알 수 없다는 장점까지 있습니다. 다만 공격팀 입장에서 C롱은 명확히 모두 보이기 때문에 이 위치는 조금은 허술할 수 있고요. 심지어 이렇게 연막이 하나 깔리기 때문에 이쪽에 설치되는 연막은 공격팀 입장에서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지는 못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자리는 공격팀도 수비팀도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자리인데요. 자리는 이쪽 구석, 이쪽 구석에 피킹하신 다음에 이 나무 판자가 보이실 건데 이 나무 판자의 정중앙즈음에 에임을 둔다고 생각을 하시고 우클릭이 아닌 좌클릭으로 던져주시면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됩니다. 이 위치는 적군의 다리를 먼저 볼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지게 되고요. C로 돌아오는 공격팀 혹은 수비팀의 시야를 꽤나 강력하게 막을 수 있습니다. 이쪽까지 나오는 시점에서 이 위치에 대기하고 있는 상대팀이 충분히 위협적인 사격을 가할 수 있기 때문에 이쪽 뒤편을 통해서 들어오는 경로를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겠네요. 이렇게 바이퍼 입장으로서 스플릿, 바인드, 헤이븐까지 모두 마무리 지었고요. 스킬활용 guide 제가 올린 것 외에도 많은 활용법 많이 있으니 모두 잘 찾아보시고 바이퍼에 대한 애정 많이 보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